대변 시력, 시력은 좋으세요?
저기 하잖아. 렌즈 끼잖아.
아, 렌즈.
컨택트 렌즈.
아, 거울 끼시겠네. 아, 이 시간이네?
온천 코스를 가기 위한 장군산 정상으로 향하는 미션 업힐 구간.
즐거운 미션.
오, 나이스. 아으아.
아이씨! Sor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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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rry. 아!
<laughs> 오.
너무 방심했다.
<laughs>
아이씨, 너무 방심했어.
다 올라가셨던 것 같은데?
그러니까.
대변 올라가시지.
다 성공했는데 살짝 긴장을 푸셔가지고 실패를 했던 별비님의 두 번째 예, 시도.
좋아, 좋아. 됐다, 달렸다, 됐다.
아, 나 살렸어. 살리고. 자, 거기서 nice, nice, nice. 역시 칠 할 이상 성공했던 분들은 예, 거의 성공하셔. 나 나이스.
업! 화이팅! 가벼워, 가벼워. 좋아. 시선, 시선, 시선. 시선, 좋아.
어이, 뭐 여유롭다.
오케이. Go, go, go.
여유로워. 여유로워. 자, 자, 아!
됐어. Follow, follow.
아니야. 자, 호흡 조절하고, 호흡 조절하고. 어. 저기, 저기만 올라가면 돼.
아!
별거 아니야, 별거 아니야. 아! 자, 자, 별거 아니야, 별거 아니야.
아, 다리! 다리가!
<laughs> 아.
잠겼어!